안녕하세요, 일억은퇴입니다. 오늘 내용도 너무 충격적이니까 고혈압, 당뇨, 심장병, 우울증, 분노조절 장애 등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좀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TQ 종목 혹은 다른 레버리지 종목에 투자 예정이거나 투자 중이신 분들은 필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에 첨부된 데이터들은 수포자인 제가 계산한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수치가 어느 정도 틀릴 수가 있으니 다른 분들 데이터가 있다면 크로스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미국 최악의 하락장인 닷컴 버블 시기와 현재 시기를 비교하면서 닷컴 버블이 다시 오면 앞으로 TQ가 마이너스 98% 이상 떨어진다는 그런 내용으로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요. 어제 하필 또 나스닥이 하락을 해서 많은 분들이 기분도 좋지 않은데 제 영상까지 기분을 안 좋게 한 것 같아 죄송한 마음입니다. 저도 TQ의 불주는 마이너스 92%까지 이런 수익률이기 때문에 상승을 매우 바라는 사람인데요. 폭락이 아니고 폭등이 쪽이니까 피아 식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작년부터 무턱대고 레버리지 종목 위주로 매수를 해서 많은 손실을 입은 사람으로 앞으로 저 같은 피해를 보는 사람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과거 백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레버리지의 엄청난 위험성도 알리고 그 위험성을 이겨내고 초고수익으로 가는 방법도 찾아보고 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TQ 마이너스 99.6% 하락시켰던 2000년 닷컴 버블과 TQ 마이너스 95%까지 하락시킨 2008년 리먼 사태를 뚫어버리고 TQ가 2022년 12월까지 수익률 1500% 이상을 달성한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다들 예상하셨듯이 매월 적립식 투자였습니다. 2000년 1월부터 2022년 12월까지 TQ backtest를 해보면 바로 알 수 있는데요. 제가 제작한 엄청나게 유용한 사이트 2000년 1월 1일부터 TQ 종목이 없기 때문에 QQQ 데이터를 3배 비율로 곱해 계산을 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돌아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계산이 틀릴 수 있습니다. 다른 데이터가 있다면 크로스 체크를 꼭 부탁드립니다. 2000년 1월부터 2022년 12월까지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했다면 1600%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수익률이. 옆에 데이터를 보면요. 2000년에 매수하고 지금까지 물타기 없이 보유하고 있다면 현재 수익률은 이렇게 됩니다. 20년 넘게 보유했지만 하락률이 너무 크다 보니까 회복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더럽게 안 좋은 타이밍에 레버리지 종목에 일시납으로 투자했다면 이 원금 회복은 참 어렵습니다. 존보하면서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적립식 투자들에겐 대폭락 기간은 짧고 닷컴 버블 이후 오히려 싼 가격에 매월 바닥에서 줍줍하면서 상승 기간은 길었기 때문에 TQQQ는 이런 수익률이 나오게 되는데요. 같은 기간 QQQ를 월 적립식으로 매수했다면 수익률은 300% 정도입니다. 이런 수익률 차이가 나니까 사람들이 TQ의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10년에서 20년 월 적립식으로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나스닥이 폭락해주는 게 더 좋은 상황인 거고, 저같이 타이밍 잘못 잡은 사람은 나스닥 폭락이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죠. 오늘 데이터들은 모두 과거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백테스트 데이터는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 방문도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